좀 전에
우리 팀 멤버는 봤어.
그러니까 그거 찾았어요.
예, 예.
이사장님.
아이고, 아이고, 환영합니다. 예.
欢迎光临。
아이고.
我们的市长的姓是一样的，
对，刚才我们说我们本家。
先拿开来看那个，单个
是习近平总书记在世界科学奖金大会上的一段讲话。
이제 이게 트레이드마크 건축 구조입니다.
아주 훌륭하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2월 23일 포항시청에서 리커젠 중국 간저우시장을 만나 포항시와 간저우시 간 2차전지 산업의 상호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이날 이강덕 시장은 포항을 방문한 리커젠 간저우시장, 양샤오메이 상무국장, 라오진량 판공실 부주임, 량딩성 경제기술개발구 주임, 중쉬후이 용남경제기술개발 주임, 오한성 Cyclewell 대표, 장성호 페트로마인코리아 대표이사, 최윤희 페트로마인코리아 경영관리이사 등 주요 관계자들과 함께 양 도시의 2차전지 산업 현황을 공유했다. 이날 만남은 2차전지 특구인 간저우시의 요청으로 2차전지 특화단지 포항시와 교류 협력을 논의하기 위해 이루어졌다. 환담 자리에서는 중국 간저우시 대표 일행은 간저우시의 투자환경 및 산업을 홍보하는 한편 포항의 산업정책을 벤치마킹했으며 두 도시 간 2차전지 산업의 상호 발전을 위한 교류 협력 방안에 대한 긴밀한 논의도 진행됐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포항 2차전지 특화단지는 폐배터리 재활용부터 원료, 전고체, 최종 소재인 양극재 생산까지 이어지는 2차전지 전주기 산업 value chain을 구축한 강점을 지닌 도시라며 마찬가지로 2차전지 원소재, 리사이클링 등 전주기 value chain을 구축한 간저우시와 지속적인 협력과 교류로 상생발전하길 희망한다고 밝혔다. 한편 중국 간저우시는 중국 장시성 최남단에 위치한 지급시로 면적은 39,400제곱킬로미터로 장시성에서 가장 크다. 인구 986만의 대도시이며 중국의 대표적인 2차전지 산업도시로 부상하고 있다. 또한 국가경제기술개발구로 지정돼 신에너지 자동차 산업을 적극 육성하며 에너지 차량 및 핵심 부품, 에너지 저장기지 등 중국의 중요한 배터리 재활용 산업기지로 도약하고 있다.
역사를 가지고 있는 송성이라는
다 찍겠습니다.
자, 리커젠.
아야.